안녕하세요. 저는 핀란드 헬싱키에서 온 율리아라고 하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페루에서 온 날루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거 뭘까요?
오, 한국 맵.
<laughs> 맞아, 우리가 이제 채워나갈 지도인데 우리 오늘 온 전주가 어딘지 알아?
어딘가요? 아, 음, 맞아요.
좀 서울에서 좀 멀지? 응.
혹시 좀 남 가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 너무 이제 너무 멀어요.
아, 부산은 아니지. <laughs> 응, 맞아.
어, 충북 있어요. 그러면은 음, 여기 정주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일단 전주부터 출발해서 이제 천천히 이 지도를 다 채우겠습니다.
전주편 대원이 된 율리아와 날루.
그러면 우리 한번 구호를 외치면서 출발해볼까?
좋아요. 음, 한국!
탐험대, Let's go!
전통과 역사가 풍부한 전주에서 율리아와 날루는 과연 미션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외국에서 온 두 사람은 미션을 어떻게 해결할지 함께 따라가 보시죠.
줄리아, 진짜 여기 진짜 유명한 디저트 알아?
아, 있어?
어,
난 반만 알아, 알고 있었는데.
그 초코파이, 한국에서 엄청 유명한 초코파이 있어.
어, 어.
근데 여기 전주 또 특별한 정통 느낌 초코파이 있어.
아, 그래? 한번 찾아보자.
먹어볼래?
어, 먹어봐야지.
먹어볼래?
보이면.
오리지널 그리고 화이트,
크림치즈 이거였어요? 어, 모카?
어, 딸기 다 있어요?
이것도 너무 네.
이거 딸기 맞아요? 아니면은 오, 딸기
딸기 초코파이.
오.
너무 좋아해요. 좋아해. 아, 그리고 녹차.
나는 치즈가 너무 좋은데?
어, 콜라 콜라 타.
<laughs> 잠깐만. 아, 어, 언니가 사주는 거지?
이거 녹차. 오늘은 언니 사줄게. 걱정하지 마.
응.
짠.
어, 너무 맛있어요, 사장님.
음.
음.
음, 이거 그냥 마트 초코파이보다 훨씬 맛있어요.
어, 그러게 유명할 만한 이유가 있네. 아, 근데 잠깐만.
음.
우리 시간이 지금 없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
우리 할 거 많아.
<laughs>
우리 일단
음.
어, 이거까지만 먹고.
오케이, 먹어야 돼. 가야 돼. <laughs>
전주 한옥마을 안에 있는 전주 전통 술 박물관. 오늘의 첫 번째 미션 수행지인데요.
드디어 내가 제일 기대했던 곳에 왔어요.
네.
예!
오늘 저희가 술 만들 수 있죠?
네, 그럼요.
네.
음, 어, 가양주라는 음, 술을 만들 건데요.
오.
오,
가양주라고 하는 거는 집집마다 술을 빚었다 그래서 집가자 빚을 양자를 써서 가양주라고 합니다.
음, 이미, 아,
그냥 하는 게 아니고 문헌에 보면 쌀을 백 번을 씻어라 그랬어요.
백 번?
어, 백 번을 문질러 씻어서
<laughs> 엄청 깨끗해요.
어.
뜬물이 하나도 안 나올 때까지 맑게 헹구어서
아,
근데 그거
그거를
팔개, 팔개.
가능해요? 솔직히 가능해요?
어,
가능하죠.
아, 그래요?
그럼요.
음, 그 백 번 맞아요?
음.
아마 구십 번 아니에요?
<laughs> 우리 이제.
사실은 백 번이라고 하지만 숫자 백이 아니고 많다는 뜻을 의미합니다.
백 번 탁. 음, 음.
그래서
아,
음.
백 번을 더해요.
깨끗한 물 나올 때까지요.
사실은. 네.
아.
음.
어.
전통 가양주 만들기 체험에 착수한 두 사람. 쌀과 누룩, 물을 활용해 전통 가양주를 만들기 위해 재료를 넣고 조물조물조물 잘 섞는데요. 이렇게 잘 섞어 통에 담으면 완성! 하지만 전통주가 발효되기 위해서는 숙성 과정을 거쳐야죠.
핀란드는 기피스 하면 돼요.
키피스.
우리 이제 한국 다음 대 건배.
땅, 아, 이렇게 아니었어요.
아, 편하게 해.
전통주를 마셔보는 율리아와 날루. 설마 미각 체험이 아니라 술 드시러 온 건 아니죠? 빨리 다음 장소로 이동하자고요. 두 번째 미션 장소는 전주의 대표 음식, 콩나물 국밥. 전주에서 콩나물 국밥이 유명하다는 것은 이미 다 아는 이야기인데요. 전주가 콩나물이 유명한 이유는 좋은 물과 콩으로 콩나물을 재배해서 더욱 유명해졌다고 해요. 맛있는 전주 콩나물 국밥. 한 끼 하실라우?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제 우리 술도 먹었으니까 해장을 해야지.
당연하죠.
그리고 해장은 콩나물 국밥으로 원래 하긴 해? 언니는?
아, 뭐, 국, 국밥.
국밥을 많이 먹지. 근데 콩나물 국밥은 약간 특히 전주에서 되게 유명하더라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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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여기서도 이런 약간 전통 시장 안에서 먹어보니까 뭔가 분위기가 더 있는 것 같아.
맞아요. 엄청. 처음 봤는데 맛있게 보여.
아, 맞아. 너무 맛있어 보이고 우리는 이게 뭐 청정, <laughs> 청정 썬 오징어?
음.
<laughs> 이거를 추가까지 해가지고.
아, 맞아요.
그리고 여기서는 원래 전주 특징인지 모르,
어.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요?
그랬는데 이게 술은 여기에 국물을 한 다섯 숟가락 넣고 김을 좀 찢어서 넣으면 이거는 먼저 먹는 거고 그 후에는 이제 국밥 먹으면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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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게장을 위한 밥이니까 이거는 아무래도 속이 편하게 해줘야 하니까 그것 때문에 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 아, 음. 이거 먹, 먹어.
아, 이거 먹어볼게요.
음.
음,
Rico. 맛있어요.
Rico?
맛있어. Rico. Yeah.
Maukasta. <laughs> Hyvä. 아니면 한국에서는 hyvä hyvä라고 옛날에 광고가 있는데.
맛있어. 음, 음.
아, 너무 맛있다. 어우,
Super fresh.
너무 맛있어.
엄청 fresh.
술 한잔 하고 와서일까요?
아이고야.
음.
와,
맛있게 잘 먹는 두 사람.
진짜 행복.
근데 오징어 원래 엄청 딱딱해. 근데 이거 엄청 부드러워.
부드러워.
음. 발, 음,
그러게. 음.
음,
근데 나는 사실 콩나물 국밥 먹어본 적이 있는데 오징어 들어간 거는 안 먹어봤던 것 같아요.
음, 음.
응.
내가 처음이, 처음, 처음이야.
맞아.
<laughs> 내 인생 처음이었어요.
아, 진짜?
<laughs> 엄청 처음. 근데 먹, 먹기, 먹는, 먹기 전에 좀, 아, 이거 맛있는가? 좀 아이디어 있어서 이거 맛있어요. 외국인도 잘 먹을 수 있어.
이게 눈에 되게 좋대요.
오, 진짜?
콩나물이. 비타민 많대.
평소 요리를 좋아하는 날루는 음식에 대한 욕심이 많은데요. 전주에서 먹는 콩나물국밥 맛있나요?
반찬 중에 뭐가 제일 맛있어요?
음, 이, 이 반찬이 아니면은 다 반찬.
여기 반찬. 여기 반찬을 얘기해야지. 어떡해? <laughs> 여기
자, 나는 김치지.
김치?
음, 맞아, 맞아.
그래, 전통적인 대답이네요. 저는 <laughs> 잘했어요.
여기 전통 도시예요.
음. 근데 젓갈을 먹어봤어?
안 먹어봤어. 사실 맨날 먹는데 좀 맛인지 안 맛인 맛 없는지 몰라.
오늘 먹어보세요. 무서워?
그래서 좀 먹어볼게.
아, 맛있어.
이거 뭐예요? 저 오징어. 오케이.
이것도 부드러워. 진짜 맛있어.
음, 달콤해.
소스가 너무 맛있지 않아?
음, 소스 엄청 맛있어.
이게 뭔가 보쌈이랑도 같이 먹을 수 있지 않나?
음,
<laughs> 젓갈을?
생각보다 엄청 다른 맛, 맛이에요.
아닌가?
음,
진짜 맛있다.
밥도 맛있게, 국밥도 맛있게.
반찬도 맛있게 먹는 대원들. 먹는 모습을 보니 보는 사람도 흐뭇해집니다.
전주는 예로부터 물이 좋아서 또 기후가 좋아서 콩나물이 잘 자라요. 잘 자라서 남녀노소 누구나 다 잘 먹을 수 있고 그래서 콩나물이 음식이 발전을 했어요. 비법, 비법은 정성, 사명감, 알지? <laughs>
사장님 덕분에 든든하게 배를 채우고 나온 율리아와 날루는 전주 남부시장으로 갔는데요. 전주 남부시장은 일제강점기 때 전주성 동서남북에 섰던 장들을 하나로 통합해 남부시장으로 재탄생했는데요. 맛과 멋, 즐거움을 가득 채울 수 있는 곳입니다.
어서 오세요.
어, 언니가 좋아하는 호떡이야.
어, 엄청
예, 씨앗,
어.
좋아해.
씨앗 호떡도 있고, 뿌링클 호떡.
그리고 다양한 맛도 있어.
네, 뿌링클 호떡도 있고, 오레오 호떡도 있어요.
어, 어떤 거?
어, 그래요?
네.
근데 혹시 여기 남부시장이 언제부터 있었어요?
어, 아주 오래된 시장이에요. 전주에서 가장 큰 시장이에요.
아, 그래요?
음.
어, 핀란드는 약간 시장 같은 거 보통 안에, 약간 건물 안에 들어가 있어요.
아, 음,
왜냐면 핀란드는 겨울이 좀 길다
음,
음, 음.
보니까 아무래도 밖에서 하기가 조금 불편하고.
아,
남부시장에서 한국인의 입맛뿐 아니라 외국인의 입맛까지 사로잡은 독특한 호떡까지 먹고
내가 씨, 씨앗 있으니까 좀 건강
근데 진짜 신선하긴 해, 이게. 어.
식혜 서비스.
아니야?
어!
어,
대박! 감사합니다.
네.
프링클 호떡도 맛있네요. 약간 새로운 맛. 원래는 되게 달콤하게만 먹었는데.
네, 달콤해. 그리고 치즈도 맛있어.
맞아.
그리고 치킨도 있어. 프링클 치킨.
나는 프링클 치킨만 먹어봤어, 지금까지는.
음,
음. 아, 근데 어때? 달콤한 거 좋아하잖아. 시간이 계속 흘러가니까 이러다가 미션을 못 끝낼 것 같아. <laughs> 우리, 우리 좀 가야 될 것 같아.
맞아.
미안.
가자, 가자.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국 탐험대의 마지막 미션지.
와.
와, 어, 이거 어디야?
이제 밥도 먹었으니까 약간 어, 여기는 일단 한국의 전통적인 게임들은 해볼 수 있는 데야.
이거 뭐야? 오, 이름이 뭐, 뭐예요? 뭐야?
여기는 전주 기접놀이. <laughs> 뭐 무슨 체험관인가 봐요.
아, 음,
제가 봤을 때는. 그래가지고 옛날부터 한국에서 즐거워했던 막 이런 놀이를 다 체험할 수 있는 데인 것 같아요.
어, 엄청 좋죠.
맞아.
그리고 여러 가지 게임도 할 수 있어.
이거 그리고 이걸로 이렇게 뒤집어야 되는 거지?
왜? <laughs> 왜 안 돼?
전주시 삼천동과 평화동의 여러 마을에서 농기를 가지고 벌이던 민속놀이가 기접놀이인데요. 두 사람은 이 기접놀이 전수관에서 어린아이처럼 신난 듯 전통놀이를 해봅니다.
몰라.
아, 윷놀이를 하고 계시는군요.
몰라. 어, 어, 안녕하세요.
예, 아유, 멀리 외국에서 오셨네요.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여기 전주 기접놀이 전수관인데요.
어.
네.
네.
윷놀이 하는 걸 좀 알려드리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네, 아, 너무 알고
아, 큰 도움이 될 것
예.
싶어요.
같습니다.
삼 점, 사 점, 사 점을 얻으면 승자가 되는 거예요.
아, 사전까지
아,
그런 경주입니다, 이게.
있구나. 아,
전통 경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 음,
아, 이건 윷놀이 그럼 완전 옛날부터 한국에서 한 그런 건가요?
그렇죠. 뭐 수천 년 전부터 내려온 민속놀이입니다.
아, 진짜? 아, 그래요?
예.
아,
그럼 기, 그 기접, 기접놀이?
아, 기접놀이.
이런 거는 뭐예요?
기접놀이는 이제 이 고장에 수백 년 전부터 이어져 내려온 민속놀이인데요. 신명난 농악과 또 우리만 가지고 있는 이 기놀이, 큰 기를 가지고 기놀이, 그리고 한국의 무용, 이런 것이 복합된 종합예술입니다. 한국 춤 한번 춰보실까요?
너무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손노름하고 고개도 까딱까딱 견닥까딱.
하나, 둘, 셋, 넷. 응.
하나, 둘, 셋.
셋, 넷.
아, 너무너무 잘하세요. 한국 사람 다 됐네요.
엄청 잘해요.
예, 예.
전주에서 함께한 행복한 시간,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율리아와 날루의 시간 속에서 행복을 느끼셨나요? 웃고 떠들고 놀다 보니 어느덧 시간이 많이 흘러 헤어질 시간이 다 됐는데요. 전주에서 함께한 이 시간, 오래오래 기억되길 바랍니다.
뭔가 미션도 다 마쳤잖아, 성공적으로.
맞아요, 맞아요.
아, 난, 나는 아무래도 팔 년 동안 계속 항공에, 한국의 그 전통주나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 있었는데 한 번도 못 만들어 봤으니까 오늘 되게 <laughs> 아침부터 그 체험을 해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졸리아는 제일 좋은 거? 음, 아, 끝!
다음 홈대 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